안녕하세요. 송현희 원장입니다. 음, 일반적으로 두드러기로 어, 한의원에 내, 저희 한의원에 내원을 하시게 되면 가장 먼저 하는 음, 과정은 병력 청취입니다. 자세한 병력 청취. 그래서 두드러기가 발생 전후로 뭐 특별한 음식이나 뭐 환경 변화는 없었는지를 체크하게 되고요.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우선은 그런 환경 변화나 음식을 제한하시도록 권해드리고 어, 가장 좋은 방법이죠. 휴식과 안정을 권해드립니다. 어, 보통 이런 과정을 한 삼, 사일 정도 해보시면 어, 두드러기가 진정이 될지 아닐지가 이제 판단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초기 며칠간 만약에 너무 가려움이나 팽진이 심하시다면 어, 며칠간 단기간에 항히스타민제의 복용을 권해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만성 두드러기인데요. 어, 만성 두드러기의 정의는 뭐 보통 육 주 이상 뭐 증상이 완화되지 않는, 치유가 되지 않는 그런 두드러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만성 두드러기 환자분들은 뭐 짧게는 육 주이지만 뭐 수개월에서 수년, 뭐 어떤 분들은 수십 년까지 증상이 반복되시고 가려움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시고 막, 어, 이런 증상들을 반복하게 되시는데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입 주변이 부풀어 오른다거나 입술이 부풀어 오른다거나 뭐 눈 주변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맥관부종 증상도 이제 같이 나타나시기도 합니다. 한의학에는 표치와 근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표치란 어, 증상을 보고 치료한다는 의미이고요. 근치라는 말 그대로 원인, 근본 원인을 치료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보통 이제 만성 두드러기, 두드러기 증상이나 뭐 그로 인한 가려움, 팽진 혹은 증상이 심해져서 입술이 부푸는 뭐 맥관부종 이 증상이 발생하셨을 때 이제 증상을 제어하기 위해 보통 복용하시는 항히스타민제나 이제 항염증 작용이 있는 스테로이드는 어, 그 중에서 표치에 해당합니다. 물론 이제 한의학적인 방법으로 뭐 한약치료나 침치료, 외치로도 증상을 제어하는 방법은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뭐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셨는데 증상이 좀 가라앉았다가 몇 시간이 지나니 다시 두드러기 증상이 심해진다, 다시 발생한다. 이것은 어, 그 중에서 이제 근치, 근본 원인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증상이죠. 그래서 어, 한의학적인 치료법은 증상을 제어하기 위한 표치, 그리고 근본 원인을 치료하기 위한 근치가 같이 병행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어, 근치에 해당하는 과정으로서는 이제 한의학적인 변증으로 이제 체질별, 그 다음에 환자별 증상에 따라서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체크를 하게 되고요. 어, 기본적으로 면역력 증강으로 인해 과민 반응을 일으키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두드러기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도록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근치에 포함하는 과정 중에는 이제 체질 진단 후 체질별 어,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서 어, 잠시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다시 면역계의 교란이 일어나서 이러한 두드러기가 다시 바-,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과정까지 반드시 포함되게 됩니다.